하나님 말씀 가운데 나오신 모든 MilAl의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모두에게 놀라운 능력이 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성막, 곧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을 덮었다. 저녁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불처럼 보였으며 아침까지 그렇게 계속되었다. 그것은 늘 그러하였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으며 밤에는 그 구름이 불처럼 보였다. 구름이 성막 위로 걷혀 올라갈 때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길을 떠났고, 구름이 내려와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 그 자리에 진을 쳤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렇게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고 또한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다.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는 날 동안에는 진에 머물렀다. 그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동안 오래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주님의 명을 지켜 길을 떠나지 않았다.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만 머무를 때도 있었다. 그때에는 그때 때대로 주님의 지시에 따라서 진을 치고 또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나곤 하였다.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는 아침이 되어 구름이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낮이든지 밤이든지 구름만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때론 이틀이나 한 달이나 또는 몇 달씩 계속하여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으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곳에 진을 친 채 길을 떠나지 않았다. 그들은 구름이 걷혀 올라가야만 길을 떠났다. 이렇게 그들은 주님의 지시에 따라 진을 쳤고 주님의 지시에 따라 길을 떠났다. 그들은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분부하신 대로 주님의 명령을 지켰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세우던 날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구-, 모습이 구름으로 성막을 덮었습니다. 어, 이 모습은 저녁에 보면 구름이 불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모습은 아침까지 계속 되었었죠. 하나님께서 구름과 불로 그분의 임재하심을 나타내신 장면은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셔서 인도하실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그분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더운 낮에는 시원한 구름으로, 밤에는 따뜻한 불의 모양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동행하셨습니다. 그분의 자녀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너무나도 고스란히 드러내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늘 가까이에서 함께 하셨고 그분의 백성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셨습니다. 멀리 먼 우주에 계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바로 내 옆에서 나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돌보고 계시는 따뜻하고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묘사하는 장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분의 자녀들을 보호하시고 함께하고 계시는지 잘 나타나는 구절입니다. 성막을 세우던 날 구름이 성막, 곧 증거궤가 보관된 성막을 덮었다. 저녁에는 성막 위에 구름이 불처럼 보였으며 아침까지 그렇게 계속되었다. 그것은 늘 그러하였다. 구름이 성막을 덮고 있었으며 밤에는 그 구름이 불처럼 보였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 그들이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들의 생각과 판단에 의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랐습니다. 성막 위에 덮여있던 구름이 걷혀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고 길을 떠났습니다. 구름이 위로 올라가면 이동해야 한다는 뜻이죠. 그렇게 길을 가다가 구름이 내려와 머물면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은 그 자리에 진을 쳤습니다. 어, 십칠 절에 보시면 구름이 성막 위로 걷혀 올라갈 때면 이스라엘 자손은 그것을 보고 난 다음에 길을 떠났고 구름이 내려와 머물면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 그 자리에 진을 쳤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고 또 멈췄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적절한 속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속도에 맞춰 이동했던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지금 우리의 삶은 누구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의 지시와 누구의 인도하심을 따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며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삶의 운전대를 맡기기를 꺼려할 때가 많습니다. 너무 느린 것 같고 가끔은 너무 빠른 것 같은 하나님의 속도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우리는 고백하지만 정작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아닌 내 자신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내 삶을 좌지우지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 성막 위에 여러 날 동안 머물러 있으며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주님의 명을 지켜 길을 떠나지 않았다라고 십구 절에서는 말씀합니다. 가끔은 구름이 성막 위에 며칠만 머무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들은 주님의 지시에 따라 그들이 세팅했던 모든 것을 다시 다 걷어서 길을 떠났습니다. 이보다 더한 것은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만 머물러 있을 때도 있었다. 그럴 때에는 아침이 되어 구름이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낮이든지 밤이든지 구름만 걷혀 올라가면 그들은 길을 떠났다.
하루도 아니고 반나절만 머물러 있다가 구름이 걷힐 때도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곰곰이 생각해보면 참 귀찮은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진을 치고 이제 자리를 잡으려는 찰나 바로 다시 모든 것을 거두고 길을 떠나야 했습니다. 어, 내 생각에는 그래도 며칠 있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빨리 움직이게 하실 거면 왜 멈추셨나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들은 정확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그것이 하루, 이틀, 몇 달이던 상관없이 매일매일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들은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순종의 삶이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주셨습니다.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분명히 머리로는 알고 마음으로도 알겠는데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 행세하고픈 마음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변함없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너무나 더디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는 조급하지 않고 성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잠잠히 온전하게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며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순종과 인내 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임재하심이 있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태양을 시원한 구름 기둥으로 함께 하셨고 온기 없는 차갑고 추운 밤에는 따뜻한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말씀하실 때 가고 멈추라고 하실 때 멈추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말씀하셨을 때 나는 너무 급하고 기다리라고 하신 기간이 너무 길다 하여도 그 기다림 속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더욱 깊은 만남을 통해 하나님과 깊은 교제 시간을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속도와 내가 생각하는 속도는 분명히 다릅니다. 난 앞으로 빨리빨리 나아가고 싶은데 하나님은 멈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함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삶의 주권을 주님께 드리고 내 삶의 운전대를 주님께 맡길 때 비로소 내 삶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땅으로만 향해 있던 우리의 시선은 이제 하늘로 향하게 될 것이며 그곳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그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께 내 삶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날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른 아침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시작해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시간을 통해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날마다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 좌절하고 넘어지고 또 실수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오직 예수께로 고정되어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마음과 깨끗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쁨으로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소원들이 되게 하셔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귀한 기도의 응답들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삶의 귀한 사명들을 기쁨으로 감당케 하시고 낙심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우리의 친구 되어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사랑할 만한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이루어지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인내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멈추라 하실 때 멈추고 가라고 하실 때 움직이는 순종이 있게 하옵소서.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체적 그리고 정신적 아픔을 겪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낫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 앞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실 걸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